자, 펄스미그 용접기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펄스미그 용접기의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그 펄스미그 용접기를 쓸 때 용접봉을 보통 이제 뭐 알코텍 거의 5356을 쓰던지 아니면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는 샤프라의 4043을 쓰는데, 4043은 용접의 면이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미려하고 조금 연질이라는 그 단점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저희 용접기의 그 특성에서 보면은 사실은 4043의 샤프라 제품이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래서 샤프라의 4043을 저희가 껴져 있고, 사실은 이 펄스미그 용접기가 나오기 전에 일반적인 미그 용접기는 그 CO2 용접기의 DC 파워를 베이스로 이제 만들어진 장비다 보니까 첫 번째 문제는 와이어가 그 송급비에 연결되는 부분에서 많이 꼬였어요. 예, 이제 많이 꼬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꼬임에 의해서 반복되는 그 와이어를 제거하고 다시 넣고 이런 공정들이 엄청나게 많아서 미그 용접기를 쓰는 사람들은 용접에 대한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 펄스미그 저희 500NMP 같은 경우는 와이어가 꼬이는 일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12와 16에 지금 유홈 롤러가 되어 있는데, 롤러가 상당히 견고하고 이 롤러도 추가적으로 오더가 나와서 교환을 받거나 그런 일이 없을 정도로 사실은 수명도 상당히 긴 편이기 때문에 예전에 뭐 테프론을 쓰거나 어떤 뭐 V홈을 썼던 그런 거에 비해서 이런 송급 부분의 롤러나 이런 상태들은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옛날에 보면은 여기서 많이 꼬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가이드에서 이 부분을 손을 이렇게 하게 되면 하얗게 그 알루미늄 가루가 나왔어요. 그 알루미늄 가루가 이 라인 안에 들어가서 많이 막히고 토치도 많이 태워먹고 그런 일이 많았는데, 지금은 LNP 같은 경우는 와이어가 갈리거나 와이어가 꼬이는 일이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미그를 하면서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거의 없어졌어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혁신에 가까울 정도 많이 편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기존의 미그 용접기를 접했던 사람들은 이 펄스미그를 접하게 되면 와이어가 앞에서 달라붙지 않고 꼬이지 않고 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상당히 좋아합니다. 기본적인 에서 와이어를 이렇게 넣으시고 기본적으로 inching 스위치를 눌러서 와이어를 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와이어를 빼실 때는 토치를 상당히 바르게 편 상태에서 inching 스위치를 눌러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와이어가 나오면서 옛날 송급이 좋지 않을 때는 와이어가 이 테프론 호스 안에서 twister가 많이 났었어요. 근데 twister가 나지 않고 뺐을 때 와이어가 감긴 것처럼 이렇게 쓱 하게 나온다고 한다면 송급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옛날에 우리 CO2 같은 경우 용접하게 되면 와이어가 뺐을 때 와이어가 이렇게 이렇게 twister 돼서 나와요. 그런 것들은 사실은 송급이 좋지 못했던 부분이고, 기본적으로 지금 501이라고 하는 빙제 수랭 토치를 쓰고 있는데, 2천만원짜리 넘는 이 장비에도 이 토치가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 토치 안에 옛날에는 노란색깔 테프론을 썼는데 지금은 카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콤비 라이너가 들어가거든요. 네, 콤비 라이너가 들어가면서 기본적으로 그 수명이 카본 라이너의 수명 자체가 상당히 늘어나 있어요.
아, 그 동색깔로 된 거야?
아니, 동색깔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검은 색깔로 되어 있는 거. 검은 색깔로 되어 있고, 카본 라이너가 왜 콤비 라이너라고 하면 여기까지가 카본 테프론이, 카본 라이너가 들어있고 이 앞부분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거든요. 동색깔 되어 있는.
네.
예, 그게 이제 두 개가 섞여 있어서 콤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송급이 잘 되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잘 이렇게 호출이 됩니다. 이제 아까는 이제 서스 용접을 했었기 때문에 그림이 좀 많은 편이고, 자, 첫 번째 스트레스는 저기서 꼬임, 두 번째 스트레스는 시작할 때 팍 튀기면서 여기서 달라붙는 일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거의 없는 거고, 만약에 그런 부분에서 소비자분이 이제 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거는 사실은 100% 이 끝에까지 꽂아서 써서 쓰지 않아요. 이거는 이게 클립 형태로 되어 있는 이유는 이 길이를 조절해서 쓰라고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노즐에서 이 거리가 걸면 걸수록 팁하고 달라붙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용접이 익숙치 않아서 탁탁 달라붙는 사람들은 이거를 다 꽂아서 쓰면 안 돼. 이렇게 거리를 띄어서 쓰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익숙하신 분들은 이 거리를 잡아서 용접하셔, 그대로 쓰셔도 되고, 만약에 자꾸 달라붙는 사람들은 이걸 좀 빼서 써야 돼. 그렇게 되면 팁에 달라붙는 일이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고생 많으십니다. 내일 어디 가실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것도 쓰는 방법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당연히 뭐 조립이야 잘 돼 있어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 팁 같은 경우도 빈젤 정품 같은 경우는 일반 1.2보다 철이나 서스보다 홀의 그 사이즈가 좀 더 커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미그용 팁을 쓰셔야 돼요. 이 홀이 얘는 좀 남아 돌아야 이게 덜 달라붙고 송급이 좋아요. 이게 뻑뻑해버리게 되면 여기다 저항을 많이 받아가지고 와이어가 많이 꼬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품에 관련된 내용을 쓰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와이어를 걸고 장비를 전원을 넣고 이제 아르곤가스를 이제 분출할 수 있게 해놨으면 사실은 용접기를 쓸 준비가 끝난 거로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용접기 세팅을 이제 해볼게요. 자, 우리가 장비를 연결하고 물을 넣고 제일 먼저 할 일은 장비를 키는 일이 아니에요. 그럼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장비를 키지 말고 사실 수냉장치를 켜야 돼요. 수냉장치를 켜가지고 한 1, 2분 정도, 뭐 한 길게는 5분 정도 돌려보세요. 왜냐하면 이게 리플 형태의 테프론을 발라져 있게 안 찍기 때문에 분명히 누수한 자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먼저 수냉장치를 켜서 누수한 부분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물이 누수한 부분이 없으면 그 다음에 전원을 올려서 용접할 준비를 하시게 되면 됩니다. 이상이 없다고 가정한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장비를 키시게 되면 제일 처음에 장비를 켜게 되면 제일 처음에 888이라고 하면서 장비를 지가 이제 세팅을 합니다. 자기를 자기가 점검을 하거든요. 입력전기나 포트가 잘못 나간 거나 이런 거를 점검을 하는데, 얘는 이런 알람들이 잘 돼 있어요. 만약에 이 구피선이 연결이 안 돼 있게 했으면 알람을 띄우게 돼 있어요. 이런 내용들이 잘 돼 있거든요. 알람 같은 경우도 사용 설명서 보면 알람 내용들이 있는데, 통신 불량인 경우 E42라고 이렇게 알람들이 내용들이 뜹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랭이 뭐 이런 부분에서 이런 게 잘 돼 있으니까 매뉴얼을 잘 참고해서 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은 이제 전원 연결해서 기본적으로 얘가 checking해서 얘가 문제 없다고 판단되게 되면 feeder에 있는 전압 전류가 뜨어 있죠. 그럼 첫 번째 제일 먼저 해야 되면 와이어 직경을 선택해야 됩니다. 자, 08, 이것도 와이어 직경에 따라 최대 전류, 최소 전류가 기본이 다 구분이 돼요. 081 때 1.2 와이어를 넣고 아무리 용접해봐야 용접이 안 됩니다. 네, 1.2 와이어일 땐 1.2 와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아, 용접 자체가 안 돼요.
예, 최대 전류하고 녹는 세기가 아주 낮춰져 있기 때문에 용접이 거의 되지 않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1번부터 12번까지 보시면은 메탈 종류와 가스 종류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자, 스틸 때의 파형, 더블 펄스의 파형하고, 뭐, 서스일 때 파형하고, 뭐, 구리 같은 계열의 파형하고 다 달라요. 그러니까 알루미늄은 알루미늄 파형에서만 용접을 하시면 7번, 8번에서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9번까지 돼 있는데, 9번은 용접 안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 7번이 가장 부드럽습니다. 8번은 약간 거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7번과 8번에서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알루미늄은 7번과 8번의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와이어의 굵기, 그 다음에 메탈과 가스를 선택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function은 이제 기능이죠. No crater는 스위치 잡을 때만, crater는 잡았다 놓고 용접하시다가 끝날 때 크레이터 잡으시는 기능이고요. 스페셜하고 스팟은 사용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welding에 보시면은 PMIG와 이제 MIG가 있는데, 이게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제 MIG를 그냥 펄스를 끄고 싶을 때는 이제 MIG를 놓게 되면 펄스가 꺼져요.
웰딩코리아 사무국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얘는 twin pulse MIG거든요.
금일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그럼 twin pulse MIG가 MIG보다 좋기 때문에 twin pulse가 나온 거잖아요.
관람객분들께서는 5시까지 관람을 마쳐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MIG와 twin pulse 사이에는 싱글 펄스가 있었고, 자, 그 twin pulse가 좋은 점은 뭐냐면, 펄스가 없는 용접을 그냥 DC가 출력되는 용접 자체는 밀어내는 용접이다 보니까 위로 쌓이는 데는 용이한 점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얇은 판을 용접하거나 아니면 결을 만드는 용접에서는 그 용접을 할 수가 없어요.
금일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관람객분들께서는 5시까지 관람을 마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싱글 펄스라는 펄스가 나왔는데, 싱글 펄스는 그런 부분에서 잘 돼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그 다음에 twin pulse는 속도도 빠르고 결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는 게 나오는 게 지금의 twin pulse고, 이 장비는 not pulse와 싱글 펄스와 더블 펄스가 다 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펄스를 끄시게 되면 펄스가 들어가지 않는 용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앞에 파라미터를 다 세팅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전압과 전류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 F1 키와 F2 키가 있어요. F1 키를 눌러보시면 이 램프가 이 앞쪽 개, 이 5개에서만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요. F2를 눌러보시게 되면 오른쪽 전압에서 두 번째부터 이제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얘는 다 같은 얘기예요. 이제 90도일 때 이때 같이 똑같은 말이거든요. 요건 두께, 요건 전류, 요건 피딩 속도, 요거는 이제 코어의 값인데 이거하고 내용이 다르지만은 기본적으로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시면 되거든요. 예, 보시면 바와 같이 이게 이 두께일 때 두께를 기준으로 해서 그 기준을 잡아라 해서 얘는 사실은 가장 편한 거는 사실 두께예요. 왜냐하면 얘는 이거를 선택, 그 그냥 이쪽에 F1을 선택하게 되면 전압이 어느 정도 쫓아와요. 얘는 이거를 선택해도 전압을 어찌 놓건 간에 웨ಲ್딩이 다 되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이 두께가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좀 빠르게 용접하니까 4T짜리를 하게 되면은 한 4.5에서 요걸로 4.5에서 5.0 정도로 설정하시게 되면 웬만한 용접은 다 돼요. 그리고 요거 전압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얘 설정하면은 얘는 기본적으로 다 맞춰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숫자가 마이너스 5에서 플러스 5로 돼 있잖아요. 기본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전압이 움직이긴 하지만 얘는 사실은 얘에 맞춰 놓으면은 기준의 이 값이 어느 정도 다 조건이 다 쫓아와. 이미 다 조건이 다 잡혀져 있어. 거기서 우리가 덜 녹이고 싶은 거고 더 녹이고 싶은 거지 전압을 조건으로 잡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두께와 전압을 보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두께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더 높게만 놓으시면 웬만한 용접은 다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두께와 전압이 설정이 되면 용접을 하시면 되는데, 이 트윈 펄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트윈 펄스 주파수거든요. 우리가 내부 이제 그 메모, 그 책자에 보면은 1번부터 19번까지의 내부 설정에 대한 내용이 이제 매뉴얼에 되어 있습니다. 다 필요 없고 사실은 11번 이게 트윈 펄스 주파수예요. 제조회사에서는 3.0에서 3.3 정도를 세팅해서 출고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 전류대가 위용 위용 위용해서 이게 그거를 하는 건데, 파형만 이게 그 세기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이 모터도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모터를 가다서다 가다서다 그냥 전압과 전류가 셀 때는 모터를 빨리 송급하고, 그 전압과 전류가 낮을 때는 모터를 천천히 송급, 이거를 모터 제어까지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도 나오고 와이어가 꼬이지 않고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전압은 일정하고 일정하게 나오는데 앞에가 이제 막혀버렸을 때 모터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은 우리가 꼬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CO2 개념의 그 미국 용접기들은 이제 꼬이는 일이 그렇게 발생하는 건데, 얘는 모터를 제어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자, 말이 좀 어렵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11번에서 펄스 주파수를 내 입맛에 맞춰서 세팅하면 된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그러면 어떨 때 주파수를 올리고 어떨 때 주파수를 낮춰야 되느냐 하면, 두꺼운 거를 할 때는 주파수를 낮춰야 돼요. 얇은 걸 할 때는 주파수를 올려야 돼요. AC하고 비슷한 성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건 5.0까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3.3에서 한 2.0에서 4.5까지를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 정도 쓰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용접을 해보시게 되면 지금
방금 세팅 동시에 누르셨죠?
3.0. 그렇죠. 이게 들어가는 방법은 책에 나와 있으면 됩니다만은 세이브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dimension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예, 내부 설정으로 들어가는데 마지막 게 나오는 거고, 원래는 0번이 뜹니다. 0번이. 00, 01번이 뜹니다. 01번이. 01번이 뜨죠. 제일 처음에 무조건. 근데 우리가, 이거는 항상 우리는 마지막을 표시하는 거를 이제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아까 우리 11번에 했던 거는 11로 놓고 제일 처음에 뜨면 이렇게 뜹니다. 나갈 때는 저장 버튼을 눌러주고, 들어갈 때는 세이브 버튼 누른 상태에서 dimension 버튼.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내가 용접하기 위한 조건 값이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각도인가요?
표시 아니에요. 각도가 아니라 평판일 때하고 90도일 때하고 두께를 달리 잡는 거죠.
네.
예.
요게요?
네네네.
이건 두께고.
네. 요거는 90도일 때, 90도일 때 두께가, 더 이걸 더 두껍게 보는 거죠, 더.
예. 예. 예.
예. 여기가 이제 겹침 구간이, 여기가 대각선 길이니까 두께가 더 두껍잖아요.
예.
예. 그거를 그렇게 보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거는, 이게 뭐라고요?
와이어 속도, 나오는 속도, 피딩 속도, 네.
요게, 요거는요?
이거는 임피던스라 그래가지고, 그 내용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와이어의 상태, 질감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요거는 이제 다른 개념이에요. 여기까지가 이제 같은 표시고, 임피던스에 가면 이 표시가 달라져요. 예. 이거는, 잘 봐요. 잘 봐요. 자, 두께가 5.01일 때, 5.01일 때, 자, 전류가 176이잖아요.
네.
자, 피딩 속도는 7.9고, 근데 임피던스는 똑같아요. 자, 그러면 두께가 만약에 8.0이면, 9.0이면 전류도 265로 올라갔고, 속도도 7.9에서 12로 늘어났잖아요.
아, 자동으로.
아, 같은 개념이에요. 같은 개념.
두께랑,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두께하고, 아, 예.
네, 다 이게 뭘 만져도 그 비례, 연산돼서 그렇게 올라가는 거지. 예, 네.
다 디지털로 돼 있네. 그러니까 자동.
기본적으로 이제 자, 두께를 맞춰놓고 이제 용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 두께는 지금 한 4T 정도 되고, 지금 조건은 저 두께보다 조금 더 올려놨죠. 한 5.0 되고 24V 정도 되는데, 자, 보시면 용접을 해보면 어차피 이 용접기는 베이스 자체가 용접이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장비다. 그 말은 용접이 쉬운 장비다 라고 이제 알면 되잖아요.
졸로 봐라.
자, 우리가 용접을 할 때 눈 조심하시고, 자, 양쪽에 가접을 해서 자, 용접을 하는데, 이 알곤 용접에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가스를 효율적으로 써야 되는 용접이 이 미그 용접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CO2 같은 경우는 왼쪽, 오른쪽, 상하, 버티칼도 되지만 미그는 아니에요. 미그는 오른쪽에서 왼쪽 자심 용접만 가능해요. 가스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자, 이렇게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오.
기본적으로. 자,
우와.
시작하는 부위가 끝나는 점이 타는 게 검은 게 왜 나와? 알루미늄은 금속 중에 산화가 제일 빠른 금속이에요. 그 말은 얘가 녹피는 거, 이렇게 철처럼 녹피는 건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 색깔 자체가 녹이 슬어 있는 거예요. 산화가 이미 진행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산화가 타면서 열 때문에 이 그름이 생길 수 있지만, 이 장비가 가스를 효율적으로 가면서 그 탄 부분을 타지만 그 부분을 클리닝하면서 진행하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에 영향을 끼치지 않으면 사실은 앞뒤에 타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주변에 타는 것들은 방지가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비는 제품을 만드는데 유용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5.0의 조건이고 4.0 같은 경우도 전압을 만지지 않고 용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보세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비드폭이나 이런 게 좀 작아졌잖아요. 그죠?
와.
이제 이게 채우는 양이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게 5.0일 때는 와이어가 양이 많으니까 양쪽을 채우기에 용이했지만 5.0일 때 채우지 못하니까 비드가 조금 모양이 안 이쁘지만 제가 용접을 못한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전류의 내용만 만지고 전압을 만지지도 않았는데도 용접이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무슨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전압 전류를 이렇게 다 만지지 않아도 돼. 얘는 기본적인 내용이 쉽게 어느 하나만 바꾸면 다 돼.
두 개만 바꾸면 되네.
제가 이거 용접하다가 껍데기 두 번 뺏겼어요, 이거.
그러니까 너무 장비를 신뢰하지 않고 얘 그냥 믿고 가는 장비야. 그냥 솔직히 말해가지고 얘는 다른 장비하고 좀 개념이 다른 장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세팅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좀 이용 하는 거는 물론 조건을 이제 바꿔서 하면 그 넓으면은 이용 크게 크게, 좁으면 더 점점점하게, 점점 점점 하면 더 육성되니까 이렇게 그런 개념으로 다시 잡으시면 되고, 이 장비는 쉬운 장비고 용접 못한 사람이 하는 장비다라고 생각하고 세팅해 주시면 그냥 오케이 끝.
네, 감사합니다.